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은 모두들 바쁘실 것 같아요. 모두들 부지런히 손을 놀리고 계실 것 같네요. 대형급 태풍이 온다 해서 모두들 긴장하고 계시죠. 저도 어제부터 태풍 소식에 비닐하우스를 다시 치고 또 고정도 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오늘 새벽부터 비가 온다고 했는데 비는 안 왔어요. 여태까지 지금 저녁 6시인데 여태 비는 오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3시에 온다 막 2시에 온다 하다가 비는 여태 내리지 않았고 오늘도 폭염이었어요. 아주 아주 더운 날씨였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비닐하우스를 싹 다 앞까지 다 내리고 있다가 아침에 나오니까 하우스 안이 완전히 찜질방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앞쪽하고 옆쪽은 조금 걷어줬어요. 근데 비가 계속 온다고 하길래 다 걷지는 안 하고 걷어줬었는데 또 일기예보를 방금 전에 보니까 또 새벽에 온다고 비가 또 일기예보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양쪽에는 비닐을 내려줄까 한답니다. 이게 비닐하우스를, 미니 비닐하우스를 지어 놓고는 대형급 태풍은 처음이라 옆전에 태풍은 아주 정말 살짝쿵 지나갔기 때문에 피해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 태풍은 아주 아주 강도가 크다고 하길래 지금 많이 긴장하고 있답니다. 매미급 태풍이라고 하길래 바람이 많이 불면은 이 하우스가 잘 견뎌줄지 그것도 걱정이고 해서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전전긍긍하고 있네요. 무사히 태풍이 지나가주면 좋겠어요. 이 하우스를 지어 놓고는, 만들어 놓고는 이렇게 큰 태풍이 처음이라 이 하우스가 이게 지금 이쪽에 집 앞에 여기 이렇게 걸쳐져 있는 하우스라서 지금 힘을 얼마나 받을지 지금 제가 그게 아직까지 검증이 안 돼서 너무 걱정이 되긴 해요. 그래서 여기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 혹시나 오늘 바람에 못 견딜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하우스 안에 있는 목대가 긴 아이들은 일단 밖으로 꺼냈어요. 목대 긴 아이들은 밖으로 꺼내고 또 집에 안쪽으로 넣을 수 있는 아이들은 좀 넣고, 근데 이 많은 아이들을 넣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도 요 하우스에 의지하고 오늘 밤을 보내야 한답니다. 이 많은 아이들을 다 꺼내서 넣을 수는 또 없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좀 걱정은 되지만 잘 견뎌주리라 믿고 하우스 안에서 오늘 밤을 보내요. 이런 아이들은 무게도 있고 또 비를 맞으면 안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을 일단 집으로 넣을 거예요. 집 안에도 지금 가득 차 있고 넣을 자리도 지금 마땅치 <laughs> 않답니다. 그런 아이들 또 몇 아이 더 찾아가지고 안에 넣어야 되고, 원종 방울복랑 이런 아이들도 좀 비를 맞으면 안 되니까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은 또 하우스가 날아가서 비를 좀 맞더라도 뭐 또 말려주고 하면 되는데, 또 절대 비를 맞으면 또 좀 안 좋은 아이들이 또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제가 몇몇 추려서 또 집 안으로 들이고 있답니다. 원종 방울복랑 이런 아이들은 또 비를 맞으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또 집 안으로 들이려고 꺼냈고, 하우스 안에서 목대 긴 아이들은 또 무너지면 목대가 부러지면 또 마음 아프잖아요. 또 이렇게 낮은 아이들은 상처를 입어도 크게 입지는 않을 텐데 목대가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막 부러지고 이러면 마음의 상처를 또 받잖아요. <laughs> 안 그래도 올여름 힘들었었는데 또 아이들까지 많이 다치면 태풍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을까 봐 일단 목대 있는 아이들은 다 하우스 안에서 꺼냈어요. 꺼내 가지고 바람 저항을 좀 안 타는 쪽으로 이렇게 내려놨답니다. 이쪽으로 바람 저항이 좀 안 타는 쪽으로 내려놓고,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내려놨기 때문에 비를 맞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비를 맞더라도 목대 부러지고 이런 것보다 나으니까 이쪽으로 좀 피신을 시켰답니다. 피신 시켜놓고, 그런 아이들은 또 요 앞쪽에 있는 아이들은 또 너무 바람을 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아이들은 또 매다이는 집 안으로 드릴 거예요. 목대 많이 길고 바람에 목대가 부러질 것 같은 아이들은 또 매다이들은 또 추려서 또 집 안으로 드릴 거예요. 이런 라울 같은 아이들도 목대가 부러지면 안 되니까 이런 아이하고 망성 이런 아이들은 다 집 안으로 드리려고 이렇게 꺼내놨답니다. 다 이쪽에는 일단 밑에 쪽이니까 저항을 좀 덜 받을 것 같아서 여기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일단 비닐을 좀 씌워놨어요. 견뎌줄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드릴 장소는 없으니까 이쪽은 다 비닐을 씌우고, 이 선반도 바람에 못 견딜까봐 다 묶어 놓고 일단 단도리를 한다고 했는데 태풍이 어느 정도일지를 모르니까 또 걱정은 많이 된답니다. 잘 견뎌주면 좋겠네요. 이쪽에도 너무 더웠을 때 앞쪽에 비닐은 좀 걷었어요. 걷어놓고 태풍에 날아가기 전에 아이들이 쪄 죽겠더라고요. 너무너무 오늘 더웠거든요. 그래서 하우스 안에 다 바람이 안 통하면 쪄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앞쪽은 털어놨어요. 걷어놓고 지금 또 일기예보를 보니까 밤에 온다니까 상황 보고, 비닐은 그때 딱 내리면 되니까 상황 보고 일단은 걷어 놓을 거예요. 너무 더운 날씨라서 걷어 놓고, 이쪽에도 목대 뒤쪽에 목대 있고 큰 아이들을 일단 다 밑으로 내렸답니다. 이렇게 낮은 아이들은 좀 상처를 덜 받겠죠, 이런 아이들은. 근데 목대 있는 아이들은 똑똑 부러질까봐 다 꺼냈어요. 밑에다가 꺼내놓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저쪽은 바람의 저항을 좀 덜 받으니까 저편으로는 아주 목대 긴 아이들을 조금 더 꺼내놨네요. 저런 아이들은 또 보고 밤에 바람이 어느 정도인지 살펴본 다음에 너무너무 또 심하면 저런 아이들도 또 집 안으로 들여야겠죠. 저기 있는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요 하우스 안에서 오늘 하루를 보내야 한답니다. 오늘은 참 긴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오늘 저녁은 아주 아주 긴 저녁 밤이 될 것 같아요. 하우스가 단단하게 하기는 잘 했었는데 너무너무 큰 태풍이다 보니 걱정이 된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다 넣기도 힘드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견뎌야만 해요. 여기서 견뎌줘야지만 한답니다. 그리고 태풍이 올 때마다 드릴 수 없는 상황이니까 여기서 잘 견뎌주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저뿐만 아니라 모두들, 이웃님들 모두 모두 아무런 피해 없이 이번 태풍 무사히 잘 넘어갔으면 좋겠네요. 전부 다 바쁘시죠, 지금. 지금 태풍 때문에 물론 키핑장에 있고 그런 아이들은 걱정 없지만 지금 옥상이나 노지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지금 단돌이 하느라고 모두들 바쁘실 거예요. 모두 모두 단돌이 잘 하시고 진짜 아무 피해 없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큰 홍화장 이런 아이들도 제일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놨답니다. 그럼 이런 아이들은 얼마 전에 약을 쳐서 얼룩이 있죠. 이런 아이들하고 목대 있는 이런 아이들은 전부 다 안으로 넣었어요. 이런 아이들은 또 목대 부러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아니, 옥송록 이런 아이들이 목대가 길잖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놨답니다. 그리고 저 끝에는 또 혹시나 무너질까봐 저 끝에 있는 아이들도 다 꺼내서 밑으로 내려놨어요. 이렇게 다 내려놓고 일단 비를 좀 맞더라도 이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비를 맞으면 또 선풍기라도 틀어서 말리면 되는데 혹시나 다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놨답니다. 저희 어차피 여기서 견뎌야 되는 아이들이니까 또 오늘 밤을 한번 견뎌 봐야죠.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그쵸. 하고 저기 밑에 이 꼬지는 거의 다 이번에 폭염 때문에 다 갔었는데 그래도 몇 아이들 남아 있어서 저기 위에 있던 아이들은 바닥으로 다 내려놨어요. 다 내려놓고 또 비닐을 어차피 덮어봐야 뭐 바람이 너무너무 세다니까 날아갈 것 같아서 비닐은 씌우지 않고 저렇게 놔둘 거예요. 비가 맞더라도 저렇게 놔둘 겁니다. 이렇게 걱정이 많지만 그래도 무사히 잘 견뎌주길 바라는 마음이네요. 저기 지금 하늘에 구름이 엄청 몰려오네요. 구름이 막 까맣게 몰려오는 거 보니까 이제 태풍이 올 시간이 다가오나 봐요. 회원님들 모두 모두 진짜 건강하고 아무 피해 없이 무사히 태풍 잘 지나가고 맑은 얼굴로 맑은 목소리로 또 찾아뵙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태풍 잘 견디세요. 아무 피해 없으시고요.